Welcome back to the Luxury Cars. 오늘은 KGM이 새롭게 선보이는 2026 그랜드 3 픽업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KGM의 새로운 플래그십 픽업으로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집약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픽업 트럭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단순히 실용성을 넘어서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을 담아낸 모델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랜드 3는 바로 이 흐름의 최전선에 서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그랜드 3는 기존 KGM 픽업 라인업과 확연히 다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웅장한 크롬 그릴과 세련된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어 마치 고급 SUV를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움이 강조됩니다. 범퍼 라인은 픽업 특유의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 요소를 세심하게 반영해 연비 효율을 높이고 주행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측면부는 직선과 유려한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길고 넓은 차체 비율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크롬 라인이 적용된 윈도우 프레임과 대형 알로이 휠은 프리미엄 픽업이라는 정체성을 한층 더 강화합니다. 후면부는 full LED rear lamp가 wide하게 연결되며 tailgate에는 전동 개폐 기능과 다단 변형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실내 공간은 기존 픽업에서 기대하기 어려웠던 럭셔리함이 가득합니다. 2026 그랜드 3의 인테리어는 고급 세단을 능가하는 소재와 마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dual 스크린이 파노라마 형태로 연결되어 있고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연동되어 직관적이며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천연 가죽으로 마감된 시트는 1열과 2열 모두의 전동 조절과 통풍, 마사지 기능을 지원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실내 소음 억제를 위해 고급 방음재와 이중접합 채움 유리를 적용해 정숙성이 뛰어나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 홀과 같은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legroom과 헤드룸이 여유롭게 확보되어 패밀리 SUV 못지않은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KGM의 최신 기술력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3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하나는 3.0리터 V6 디젤 엔진으로 최대 출력 280마력과 강력한 토크를 발휘해 견인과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2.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350마력 이상의 출력과 뛰어난 연비 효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의 모터의 강력한 초기 가속 성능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6.5초 만에 도달할 수 있어 픽업 트럭이지만 스포츠카 못지않은 민첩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selector가 탑재되어 도심 주행부터 험로, 눈길, 모래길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오프로드 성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랜드 3는 차체 강성을 높이기 위해 초고장력 강판을 적용했고 서스펜션은 최신 전자식 댐퍼 시스템을 도입해 놓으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최대 3.5톤의 견인 능력과 1톤 이상의 적재 능력을 갖추고 있어 실용성에서도 부족함이 없으며 적재함에는 전동 커버와 모듈형 분할 시스템이 있어 다양한 화물 운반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스마트 적재 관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적재함의 전자장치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안전 및 첨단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26 KGM 그랜드 3에는 자율주행 2.5단계 수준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차간 거리 자동 제어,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특히 대형 픽업이라는 특성상 사각지대 모니터링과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필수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트레일러 연결 시에는 자동으로 주행 안정 보정을 지원하는 트레일러 어시스트 기능이 있어 초보자도 쉽게 대형 트레일러를 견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 역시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킬 만한 수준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기본형 모델은 약 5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7천만 원대 후반까지 형성될 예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보조금 혜택과 연료 효율성을 감안했을 때 장기적으로 더 높은 가성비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KGM은 이 차량을 통해 국내 시장뿐 아니라 북미, 유럽, 중동 등 글로벌 시장 공략을 본격화할 계획이며 고급 픽업 트럭 시장에서 경쟁 브랜드들과 정면으로 맞붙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26 KGM 그랜드 3는 단순히 상업용 픽업이 아닌 고급 SUV와 동등한 수준의 안락함과 첨단 기술, 그리고 픽업 본연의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결합한 모델입니다. 외관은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췄고 실내는 프리미엄 라운지와 같은 편안함을 제공하며 주행 성능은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KGM이 새로운 픽업 시장의 패러다임을 제시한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KGM 그랜드 세는 분명히 픽업 트럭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The Luxury Cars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